이번 시간 남자 인물입니다.
네.
좋은 점사 기대하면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천구백구십일 년
천구백구십일 년.
유월 십육일 생이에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예술, 예체능 그쪽으로 굉장히 탁월하게 눈에 띄게 보일 수 있는 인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사람의 창의성과 상상력, 그리고 방금 말씀드린 그 분야에서 굉장히 뛰어나게 이름을 날리고 살아갈 수 있는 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올해는 팔월, 팔월까지는 조금 어, 어려운 형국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내년을 타겟팅하는 게 맞아요. 내년을 타겟팅해서 확실히 딱 내년에 일을, 저, 일을 저지르고 노이즈 마케팅 식으로 해서 어, 일을 벌리거나 시작하는 게 좋다고 보는 게 맞습니다. 올해는 전반기, 중반기 조금 계속 미끄럼틀 타고 쭉 내려가는 시점이라고 보는 게 맞고, 어, 설령 자기가 지금 어떤 거를 하고 있다고 해도 아직 빛을 볼 때가 아니다 라고 생각을 하는 게 맞아요. 하는 걸 멈춘다기보다 내년을 계속 바라보고 쭉 밀고 나가게 되면 내년이면 좀 빛을 볼 수 있을 것 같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그러니까 이분의 장단점이 확실해요. 어, 자, 장점으로 볼 수 있으면 한번 자기가 딱 찍고 나 이거 해야겠다 하면 끝장을 보는 성격입니다. 좋을 때는 계속 그거를 끝맺음을 잘 맺고 끝까지 결과를 볼 때까지 밀고 불도저 같은 사람이라고 보면 되고, 만약에 이제 안 좋을 때는 자기 관뚜껑을 볼 때까지 가서 관뚜껑 보고 눈물을 흘리고 그렇게 갈 정도로 장단점이 확실하신 분인데, 조금 머뭇머뭇하는 게 너무 많아 사람이. 그 말은 무슨 말이냐, 결정장애, 선택장애 이런 부분에 있어서 조금 줏대가 없어 보일 수 있는 사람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맞아요. 내년을 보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근데 이분, 이분께 어렵네.
어려워요?
네, 어려워.
이런 경우는 어떤 경우?
어지럽히게 보이시는 분들이 있어요.
네.
좀 이분이 나는 그렇게 보여, 올해가.
어,
네. 그러니까 올해, 올해 때문에 그런 건지 아니면 이분 자체가 그런 건지, 평범한 시생을 가진 사람은 아니에요.
음,
지금 보면 생일이 저는 조금 시원하게 나오진 않네, 이 사람이. 나는 좀 올해는 좀 어지럽고 잘 안 보이는 것 같아. 전반기, 중반기는 그리 좋지 않았을 거라고.
부모 복은 좀 어떤가요?
좋다고 볼 수는 없을 것 같아. 이거는 이제 무속에서 보는, 제, 제 기준에서 보는 문제들인데, 집안이 말 그대로 조금 튀는 집안들끼리 만났어요.
네.
그래서 평범하게 살지는 못했을 거라고. 이 분의 엄마, 어머니, 아버지가 평범하게 살지 못했을 거고, 부모 보기 좋다라고 보긴 어려워요. 만약에 이분이 일어났으면 스스로, 스스로 일어났을 거예요.
이 남자분으로 봤을 때 추후에 가정을 이루고 이렇게 잘 살 그런 남자일까요?
뭐 충분히 가능합니다.
음,
충분히 가능해요. 그러니까 결국에 이런 운도 다 때가, 때가 있다라는 말이 있잖아요. 저도 이걸 제가 처음에는 에이 그런 게 어딨어 라고 생각을 많이 했는데, 상담하다 보면 이걸 해야 될 때 저걸 해야 될 때들이 있더라고. 아직은 좋은 연이 나타날 때는 아니지만 충분히 결혼하고 살 수 있습니다.
네.
어려운 거지 가면 돌아오진 않아. 예.
아,
그리고 늦게 하는 게 좋아. 조금 일찍 갔으면 사단이 났어. 엄마 아빠가 그랬듯이 사단이 났을 거라고. 늦게 가서 쭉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게 좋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결혼 늦게 해야 돼.
사십 대가 넘어야 되나요?
사십 대 안 넘어가도 돼요. 어.
아, 서른 후반?
예, 서른일곱이나 아홉을 보면 돼.
네.
그 시기에 딱 가는 게 좋아요. 내가 선택해서 갈 수 있는 마지막이라고 보면 돼, 그때가. 지금은 좀 돈을 버는 게 좋을 것 같고,
돈을 많이 벌 수 있나요?
음, 많이 벌 수 있어요. 주변에서 이분 보고 그런 얘기 많이 했을 거예요. 생각보다 잘 됐다. 처음 시작할 때보다 생각보다 잘 됐네 라고 생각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런 말을 들었을 거고. 악바리 기질이 굉장히 강합니다. 승부욕도 굉장히 강하고, 그렇기 때문에 잘 될 수 있을 거라고 봐요. 세상에 궁금한 것도 많고 하고 싶은 것도 많고 하고 싶은 걸 꼭 해야 되는 사람이야. 그렇기 때문에 성공할 수 있을 거라고 보는 거예요. 그거 안 하면 큰일 나. 누구 간섭도 받기 싫어하는 것도 있고, 수단과 <laughs> 방법을 가리지 않고 덤비는 사람, 그건 이 사람이라고 보면 돼요.
이분은 가수 임영웅 씨예요.
어렵네. 근데 어, 그런 얘기 많이 들었을 거예요. 이 사람을, 이 사람을 쭉 오래 알았던 사람들이나 이 사람을 봐왔던 사람들은 이, 절대 이렇게 될 줄 몰랐을 거야.
으로 네.
근데 이렇게 보니까 아, 이렇게 되는 게 이상한 게 아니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음,
어, 이렇게 살아야 돼, 이 사람은.
음.
어, 잘 될 거고, 올해보다 내년을 보는 게 맞아요.
음.